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어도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그 쓸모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미 연준이 금리를 떨어뜨렸으니까 환율은 어떻게 될까요? 금리를 인하시켰으니까 소비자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금리 인하시켰다고 해서. 네, 안녕하십니까. 곽수종입니다. 어스얼라이언스와 함께하는 경제담판. 오늘은 FOMC 금리 인하 발표. 제가 이천이십오 년 경제 전망, 그리고 이십오 년, 이십구 년 경제 대책을 책을 이제 출간을 또 최근에 했는데, 거기에 백팔십육 쪽에 보면 이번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할 거라고 제가 거기다가 딱 박아놨습니다. 그 전망을 왜 했냐 그러면, 이 방송 있기 전에 지금 유튜브에 나오는 그 이진우 소장하고 연합뉴스 경제티비의 대담에서 제가 또 말씀을 드렸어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할 것이다. 추석 전날 아, 말씀드렸는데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칠월 달에 하려고 했다가 못했다 그랬거든요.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어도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그 쓸모가 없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번에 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했다. 정말 제롬 파월 의장은 찌질하다는 소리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컷하는 게 맞고, 이씨비가 두 번 이미 금리 인하를 했는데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했거든요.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하는 것은 이씨비가 이미 이 조율을 거쳐서 만들어진 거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뭐 인하 발표에 대해서 새삼스럽기 때문에 막 긴급 뉴스다, 막 속보다 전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미 여러분에게 다 말씀을 드렸고, 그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정무적인 판단, 대선에서 월가에서 던지는 메시지가 민주당 쪽을 좀 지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이미지라는 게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칠월 달에 너희들이 놓쳤다고 하니까 타이밍을 더 이상 놓치면 안 된다. 이번에 너희들이, 그러니까 연준이죠. 연준이 확실하게 인플레이션 문제에 제대로 접근하고 실업률 문제가 앞으로 미국 경기의 연착륙에 중요하다는 인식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보여줘라 라는 측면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 드렸기 때문에 저는 뭐 달리 드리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했다. 이게 이제 어떤 파장을 가져올 것인가. 이 문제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앞으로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한 번씩 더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이때마다 영 점 이오씩 더 떨어뜨리겠다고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영 점 칠오나 일 퍼센트 포인트를 추가로 더 인하하게 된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를 한국과 일본과 중국 경제에 갖다 주느냐. 이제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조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금리를 인하하지 않은 나라가 인도, 한국 이런 나라들이거든요. 캐나다나 이씨비는 이미 인하를 했고요. 시작했고. 그러면 금리를 인하하는 정도가 우리가 지금 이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있잖아요, 미국하고. 근데 이게 이제 미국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떨어뜨렸으니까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차이예요. 역대적으로 우리나라가 최대 에, 미국과 금리 격차, 스프레드를 보였던 그 간극이 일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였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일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간극이 날 때까지 우리나라가 금리를 떨어뜨리지 않아도 미국이 알아서 영 점 이오 떨어뜨리고 십일월 달에 또 십이월 달에 영 점 이오 떨어뜨릴 테니까 일 점 이오 퍼센트를 맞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한국은행이 미 연준이 금리를 갖다 떨어뜨렸다고 해서 빅컷을 했다고 우리도 같이 빅컷을 한다. 이건 큰일 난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가만히 놔두면 역대 최대 격차 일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를 미국이 스스로 걸어 들어오는데 왜 우리가 또 떨어뜨려 가지고 이 간극을 더 벌리려고 하느냐. 그러므로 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부동산 시장이나 다른 대출 시장에 잘못된 신호를 보내려고 하느냐, 이 문제거든요. 정말 정말 아, 금리를 떨어뜨리는 그런 실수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내버려 두면 스스로 미국이 이렇게 좁혀져 와서 최대 격차인 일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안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떻게 할 것인가는 고민을 해야 되겠죠. 이제 고민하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나 가계대출 분야에 지금 엄청난 스트레스가 있거든요. 제가 통계를 안 보니까 말씀을 못 드리지만 가계부채가 이천조라 그러면 스트레스 대단할 거 아니에요. 기업부채가 이천칠백조 대단하지 않겠어요? 정부부채 천오백조 대단하죠. 자영업자 팔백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우리나라 중앙은행은 금리를 떨어뜨린다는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또 시청자분들 중에서 무슨 소리 하냐 또 하실 수가 있는데, 아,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조금 힘들고, 어, 어렵더라도 좀비 기업을 가져간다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떤 사회적 안전망을 만들고, 그러니까 더 이상 어떤 홈리스나 이런 분들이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는 선에서 정부가 고민을 하되 그분들에게 너무 금리 인하로 인해 가지고 잘못된 신호를 안 줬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하나 드리고, 그러면 이제 미 연준이 금리를 떨어뜨렸으니까 환율은 어떻게 될까요? 미국의 돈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우리나라 돈 가치가 상대적으로 올라갔으니 천삼백십 원대, 이십 원대로 떨어지지 않았겠어요? 환율이? 떨어졌죠? 예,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환율이 떨어지면 우리나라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일본도 떨어지고 중국도 떨어지고 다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이야기에서 조금 중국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중국이 어떤 신호를 받아들이냐. 아, 미국이 이번에 영 점 오 빅컷했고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간다더라. 그리고 내년에는 일 퍼센트 포인트 또 할 수 있다더라. 그러니까 이게 순차적으로, 어, 환율이 뚝뚝뚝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네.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는 환율이 떨어지게 되면 지금 칠 점 일, 뭐 다시 그러면 육 점 구, 육 점 팔로 간다 그러면 수출하는데 상당히 지장이 있죠. 거기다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붙죠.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어도 제가 볼 때는 십 퍼센트는 아닐지 몰라도 오 퍼센트 정도는 추가 관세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거는 미국의 국가 이해관계에 관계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중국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야 되느냐. 시진핑 주석이 삼중전회의 끝에 중국 경제가 실패, 뭐 어렵다는 걸 실토를 했으니까 그런 입장에서 놓고 보면 중국은 이제 금리를 인하를 해서 경기 부양을 해야 되겠죠. 그럼 미국이 금리를 인하를 하니까 중국도 금리를 인하할 그 운신의 폭이 조금 넓어지겠죠. 그죠? 그럼 이제 중국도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 한국은행도 금리를 인하해 나가는 것이 저는 옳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렇다고 뭐 중국이 지금 금리 인하한다, 우리도 따라서 금리 인하한다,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금리 인하적 관점에서는 그렇고요. 일본의 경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은 지금 다카이치하고 고이즈미 신지로라고 고이즈미 전 총리 있죠. 아마 차남인가요? 자민당 지금 총리 후보를 이십구일 날 선거를 통해서 뽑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칠월 이십일 날은 일본 중앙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리고요. 그래서 이십 일, 이십구 일이 사실은 이제 일본 경제적 관점에서 정치적 관점에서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 시기냐? 제가 이 방송 시작하기 조금 전에 이명찬 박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일본의 이런 그 정치 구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고 엔화의 흐름이 어떻게 갈 것 같으냐. 일단 이십 일 날, 아, 금융통화위원회에서는, 아, 일본의 금리 인상은 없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금리 인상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어, 덧붙이시더라고요. 왜냐 그러면 이제 일본 중앙은행이 채권도 가지고 있고 주식시장에 주식도 가, 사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명찬 박사님 생각은 일본의 저명한 경제학자들이 일본 중앙은행이 발표했던, 어, 분기별로 사천억 엔씩 일본의 채권 매입을 중단하겠다, 줄여나겠다라고 발표한 중앙은행의 이런 발표가 실행에 옮기기 힘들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조 육천억 엔의 채권을 발행하는 것을 중앙은행이 이렇게 사주고 있는데 그거를 분기별로 이제 사천억 엔씩 줄여나가겠다라고 발표를 하긴 했는데 사실 그럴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상당히 회의적이라는 말씀인 거죠. 에, 후지마케 다카시나 이런 분들의 견해는 만약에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또다시 세계 증시라든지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생각들을 가지고 시장의 불확실성을 높여갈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할 것 같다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또한 일본 중앙은행도 금리를 떨어뜨리지도 않고 올리지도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십 일 날. 어쨌든 일본의 경우에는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는 측면에서, 어, 제가 이명찬 박사님한테 여쭤보니까 엔캐리 트레이드가 그렇게 생각만큼은 강하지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어쨌거나 일본 경제는 디플레이션에서 이제 어느 정도 살아나고 있는 마당에 금리를 올리거나 하는 역시장적 정책을 펼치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금리를 동결하고 어, 수익률 곡선에서 ceiling interest rate죠. 일 퍼센트를 어, 유지하는, 아니면 그 밑을 유지하는 정책을 가져가지 않겠는가. 그러면 이제 일본의 엔화 환율은 어떻게 될 것인가의 문제인데, 저는 백삼십 엔대로 이렇게 그 엔고로 가기는 힘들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채권을 분기별 사천억 매입하기로 한 거를 줄여나가겠다라고 했으니까 이것만 하더라도 일본 중앙은행과 일본 정부가 돈을 풀 수 있는 내용이 조금은 감소할 수 있다면 일본의 환율은 오히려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러면 천, 아, 백육십 엔 정도로 다시 복귀할 가능성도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여쭤봤고, 이명찬 박사님도 아마 그쪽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우리나라 환율도 지금 천삼백십 원, 천삼백이십 원 이 수준으로 간다고 했을 때 반도체 경기, 자동차의 에, 선전, 이 문제가 미국 시장에서 과연 얼마만큼 일본 기업들과 경쟁해서 이길 수 있을까라는 이제 퀘스천을 갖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반도체 부분에서 일본이 미국의 용인하에 굴기를 시작하게 되고, 또 어느 정도 자동차 시장에 있어서 도요타가 지금 렉서스가 우리 강남에서도 잘 팔린다면서요. 어, 그만큼 일본 자동차 기술의 우수성을 앞세운 마케팅에서 일-, 미국에서도 도요타가 제일 잘 팔리는 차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와의 경쟁력은 조금 더 격차를 벌릴 수가 있거나 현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어서 우리나라 경제로서는 그다지 긍정적인 소식은 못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정도로 한국과 일본과 중국 관계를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금리를 인하시켰으니까 소비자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금리 인하시켰다고 해서 어, 내일부터 당장 뭐 대출금리가 떨어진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미 연준이 금리를 떨어뜨렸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삼십 년 만기 모기지 대출금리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요 주택담보대출, 요 비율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 가계가 아, 카드를 썼다거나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을 때 지불해야 되는 이자율, 대출 이자율, 이거는 그렇게 당장 떨어지지는 않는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쪽에서도 소비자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냐 이렇게 이제 했을 때 주택 경기와 관련된 금리라 할까요? 요건 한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 떨어진 걸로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 이십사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팔월과 동일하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구월달 금리, 연체금리입니다. 이십사 점 구이 퍼센트. 자동차 대출금리 역시 조금은 하락하는 금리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보이고 있지 않아서 구월달 신차에 대한 월 지불액이 한 칠백삼십오 달러 평균입니다. 칠백삼십오 달러에 머물러 있다라는 거고, 그럼 저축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이득이 있을까? 금리가 떨어졌으니까 이득이 있을까요? 이제 이런 질문을 가지실 수 있잖아요. 현재 저축계좌의 최고금리가 오 점 일 퍼센트라고 하거든요. 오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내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오 점 일 퍼센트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주식시장으로 돈을 돌릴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주식시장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감이 조금씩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시장은 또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돈을 빌린 사람 입장에서는 어떨까 이제 봤더니만, 이 낮은 금리는 십 년 이상 가장 비싼 자금 조달 비용의 일부를 벗어날 수는 있지만 한번 금리 인하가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금리 한번 뚝 떨어뜨렸다고 해서 내가 돈을 은행으로부터 빌렸는데 이자 비용 부담이 이제 사라졌다. 이런 경우는 아니다. 이 말씀인 거죠. 그래서 고금리 부채와 아, 씨름하는 개인들은 빨리 이렇게 금리가 떨어질 때마다 어느 정도 자기의 디레버리징, 부채를 청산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 소유자와 구매자 측면에서 놓고 보면, 어, 칠월 달에 조사한 모기지 금리가, 어, 육 점 이 퍼센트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어, 지난 연말에 조사한 게 육 점 육 퍼센트였으니까 조금씩 모기지 금리는 앞에서 제가 삼십 년 만기 모기지 금리와 연동된다고 했으니까 올 초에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칠월 달에 육 점 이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미 연준이 금리를 떨어뜨릴 것이다라고 기대를 선제적으로 반영해서 지금 떨어뜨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렇지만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 그러면 금리는 아직 갈 길이 멀다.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서 하나 아티클을 읽어드리면 뱅크레이트에서 조사한 모기지 금리 감정 조사에 따르면 주택 소유자 절반 이상이 오십이 퍼센트가 올해 편안하게 주-, 주택을 구매하기 위해서 육 퍼센트 미만의 모기지 금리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올해 안에 육 퍼센트 미만의 금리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다. 현재 주택 소유자 열 명 중 세 명, 삼십 퍼센트는 어, 오히려 오 퍼센트 미만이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육 퍼센트라고 하는 건 뱅크레이트의 조사고 오 퍼센트 미만은, 어, 또 다른 하나의 지역별 격차를 보이는 금리 수준이니까 주택시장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적어도 내년은 돼야 된다. 이렇게 내년 한 하반기 정도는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음, 이번에 미국, 어, 연준의, 에, 기준금리 인하는 큰 의미가 없다. 왜? 저같이 이렇게 찌질한 경제학자도 예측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무슨 의미냐? 칠월 달에 놓쳤다며 그 다음에 구월 달에 할 거라며. 그래서 영 점 오. 근데 이게 당장에 시장에 어떤 신호를 줄까? 어, 글쎄 지켜봐야 되겠지. 삼십 년 만기 모기지 금리, 미국 경제도 주택, 신규 주택 판매량이 늘어나야 되고, 어, 미국 경제가 살아나고 있다는 걸 보여야 되는데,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지 않는 것은 미국의 기술 기업들의 수익률이 지금 대거 하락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금리 인하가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 차입한 돈에 이자 비용이 줄어들 거니까 라고 말하는데, 그러면 차입한 돈에 대한 이자 비용이 줄어드는데 라고까지 표현하려고 그러면 이 기준금리가 시중금리에 반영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빅컷을 했다고 해서 은행 간 빌려주는 돈은 컷은 됐지만 이 시중은행이 개인들이나 기업에 빌려주는 이자의 컷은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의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적어도 내년까지는, 상반기까지는 기다려야 된다. 그렇게 봤을 때 주식시장도 그렇고 주택시장도 그렇고 크게 뭐 가격이 막 급등을 한다거나 아, 그럴 수는 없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물론 뭐 일시적인 단기적인 조정이나 상승 가능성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자산시장이나 주택시장이 크게 미국 경제를 연착륙시키거나 다시 상승 모드로 옮기기에는, 아, 기대하기에는 조금은 이런 면이 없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미 에프오엠씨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하 컷했습니다. 아, 좀, 음, 교만하게 말씀드려서 예측했던 바고, 예측했던 이유는 칠월 달에 놓쳤다 이야기했고 구월 달에 할 것이다 이야기했고 영 점 오. 어, 두 번째는 미 대선이 있기 때문에 월가에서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히 공화당보다는 민주당 후보에게 유리한 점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 따라서 트럼프도 이번에 에, 빅컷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스러운, 음, 의견을 표출을 했고, 세 번째, 에, 앞으로 미국이 금리를 인하해 나가는 로드맵이 이미 오픈이 돼버렸습니다. 아, 십일월 달에 한 번 더, 십이월 달에 한 번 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그리고 내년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이오 퍼센트, 또 이천이십육 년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이오 퍼센트, 따라서 한 이 점 육에서 이 점 오 정도로 이천이십육 년 정도가 되면 만들어질 것인데, 그 과정 속에서 미중 간의 무역 마찰과 중국이 대외 경제에 대한 투자 협정 내지는 자국 내 투자에 관한 개방도를 높여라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점을 여러분께서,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한중일은 환율 전쟁을 펼칠 수가 있다, 아, 라는 말씀을 다섯 번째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한국 입장에서는 첫 번째, 중앙은행에서 금리 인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 바람입니다. 자칫 잘못된 신호를 보내서 부동산 경기를 또다시 급등을 시켜 놓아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뭐 더 이상 대책이 존재하지 않지 않을까 싶어서입니다. 우리나라의 대외 무역 정책, 경상수지 흑자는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환율이 결국은 중요한데, 일단 유가는 중국 경제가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유가는 내년에도 배럴당 칠십에서 팔십 달러 선으로 안정이 된다고 하니까 원자재 가격만 안정이 되면 이제 다소 숨통을 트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섯 번째죠. 일본 경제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일 날 있을 어, 금리 정책에 있어서의 인상은 없을 것 같다. 다만 아, 일본 엔화의 어떤 그 대미 달러 환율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어, 고엔화 정책보다는 저엔화 정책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이 남아있고 일본 정부의 재정 적자 문제가 상존한다. 이명찬 박사는 심각하게 뭐 아무리 일본이 브라질의 땅도 많고 뭐 암흑물질이 많다 해도 그, 그걸로 다 빚을 갚을 수 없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드린 말씀을 참고하셔서 어, 앞으로 우리나라 자산시장이나 또는 여러분들의 투자에 있어서 어, 거시적인 측면을 참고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한국 경제 문제 해결이 미국 연준의 금리 빅컷으로 해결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거는 큰 오산이고, 미국 경제는 미국 경제를 위한 금리 정책을 펼칠 따름이지, 아, 한국이야 일본이야 중국이야 어떤 방향으로 가든 미국의 국가 이해관계와는 적어도 두 발자국 이상 멀어져 있는 국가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